짙은 안개 속 흰색 비행기 잔해들이 현장에 널브러져 있습니다. 꼬리 날개로 추정되는 부분은 동체에서 완전히 찢겨나갔습니다. 현지 시각 28일 콜롬비아에서 승객과 승무원 등 15명을 태우고 운항 중이던 항공기 한 대가 추락해 탑승자 전원이 사망했습니다. 마리아 페르난다 로하스 콜롬비아 교통부 장관은 카라콜 TV를 통해 생중계된 기자회견에서 쿠쿠타에서 오카냐로 향하던 항공기가 교신 두절된 이후 수색 과정에서 한 마을 인근에서 추락 잔해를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사고 항공기에는 승객 13명과 기장 등 승무원 2명이 타고 있었으며 생존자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추락한 항공기는 비치크래프트 1900 기종으로 콜롬비아 국영항공사 사테나가 운항하고 있던 항공기입니다. 사테나는 성명을 통해 해당 항공기가 쿠쿠타에서 이륙해 오카냐에 도착할 예정이었으며 오전 11시 54분을 마지막으로 지상과의 교신이 끊겼다고 밝혔습니다. 또 당국과 함께 즉각 수색 작업에 나섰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콜롬비아 항공사 사테나는 1995년에도 항공기 추락 사고를 겪었으며 당시에도 탑승자 21명 전원이 숨진 바 있습니다.